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마른 뼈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캠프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불타는 여름, 불 붙는 말씀, 은혜 많이 받고 계신가요? 불이 많이 붙으셨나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에 불이 붙으시길 바랍니다. 바랍니다. 저도 그 은혜의 여운이 남아 있습니다. 자, 올 여름 우리 안에 주신 말씀의 불이 꺼지지 않고 말씀과 성령으로 계속해서 활활 타오르는 동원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성, 설교는 한 가지 질문으로 시작하려 합니다. 성도님들의 머릿속에 있는 하나님은 어떤 모습이신가요? 어떤 이미지이신가요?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네, 혹시 이 그림 또는 사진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 유심히 한번 보실까요? 어떠신가요? 익숙하신가요? 네, 다들 의아한 표정으로. 네, 이게 혹시 성도님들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하나님의 이미지와 비슷하신가요? 네, 이천십팔 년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연구팀이 흥미로운 실험을 하나 했습니다. 자, 오백십일 명의 미국 기독교인들에게 삼백 장의 얼굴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당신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얼굴에 가장 가까운 이미지를 고르세요라고 요청했습니다. 네, 결과를 보고 계신데, 자, 결과가 어땠을까요? 보수적인 사람들의 하나님은 더 강하고 나이가 많고 부유해 보이는 경향이 있었다면, 진보적인 사람들의 하나님은 더 젊고 인종적으로는 다양하며 더 친근해 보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자, 이 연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우리는 언제든 내가 만든 하나님을 따를 위험이 있다. 사람은 누구나 환경, 문화, 경험에 따라 하나님을 다르게 그릴 수 있다는 것이죠. 내가 만든 하나님을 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팀 켈러 목사님은 그의 저서 내가 만든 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것일수록 우상이 되기 쉽다. 우리에게 좋은 것, 꼭 필요한 것, 하나님 안에서 바라는 소망이나 기대 또는 사랑, 심지어 은혜 없는 복음까지도 우상이 되기 쉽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 모시면 나머지 모든 것을 제자리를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확신하고 우리의 심령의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마른 뼈 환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의 백성을 회복시키시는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회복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선지자 에스겔이 예언했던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고 완전히 멸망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은 두 번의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에스겔은 주전 오백구십칠 년에 바벨론 이 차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자, 이 포로들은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 끌려와 정착했고 에스겔은 포로로 끌려간 지 오 년째 되는 해에 선지자로 소명을 받게 됩니다. 그는 제사장이었지만 나라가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는 시대에 소명을 받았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살펴본 예레미야가 예언한 시대와 겹치는데요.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면 에스겔은 포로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죠. 선지자로 부름받은 에스겔의, 어, 에스겔은 파수꾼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파수꾼은 어떤 사람이죠? 네, 그거, 네. 성벽이나 망대에서 적들이 오는 것을 살피며 멀리서 오는 적을 가장 먼저 발견하고 알려주는, 전쟁을 준비하도록 전하는 자가 파수꾼이죠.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말씀하시는 것이죠. 멸망이 다가오고 있다. 예루살렘이 함락될 것이다. 너희에게 임할 심판이 다가오고 있으니 깨어 준비하라. 그의 메시지는 크게 심판과 회복으로 나뉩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지기 전에 전반부 이전의 말씀은 이스라엘에 대한 여호와의 심판을 예언하지만 예루살렘이 무너진 이후 후반부 말씀은 이스라엘에 대한 여호와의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환상을 통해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십니다. 예루살렘 성전 중심에서부터 시작해서 주변부 모두에서 가증한 우상 숭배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들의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장로들은요, 각종 우상을 섬기고요. 성전 안에는 가증한 짐승과 우상이 그 성전 사방에 그려져 있었죠. 여자들은 풍요를 위해 매춘을 관행하는 우상 담무스를 섬기고요. 어떤 사람들은 거룩한 장소인 성전 문 앞에서 성전을 등진 채로 동쪽을 바라보며 태양에게 예배합니다. 지도자와 백성이 함께 우상을 섬기는 모습.
결국 그들의 마음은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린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자들이 거짓된 우상을 예배하면 일어나게 되는 명확한 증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음이 돌과 같이, 우상의 재료인 금이나 은과 같이 생명이 없는, 생명력이 없는 상태로 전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백성이 우상을 예배하면 결국 마른 뼈와 같이 생명이 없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마른 뼈의 환상입니다. 이 마른 뼈는요, 살아는 있으나 영적으로 죽어버린 이스라엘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아멘. 하나님은 에스겔을 환상 중에 한 골짜기로 데려가십니다. 그곳은 뼈가 아주 가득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에스겔이 그 뼈 가운데 다니게 하십니다. 자세히 보도록 하신 것이죠. 에스겔이 자세히 보니 골짜기 지면에는 뼈들이 가득했고 그 뼈들은 아주 마른 상태였어요. 완전히 생명이 끊어지고 오래된 절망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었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왜 이런 장면을 보여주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현실을 직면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 회복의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먼저 마른 뼈를 보여주신 것은 이스라엘의 영적 현 주소를 직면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모든 회복의 시작은 자신이 처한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직면하는 데 있죠. 우리에게 주신 복음도 이와 같습니다. 복음의 시작은요, 우리의 죽음을 인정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아멘. 우리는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을 따를 수 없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냈던 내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며 하나님께 불순종한 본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복음은요, 이 사실을 아는 자, 자신의 연약함과 한계를 직면하는 자에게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나 스스로 살 수 없는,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는 자가 비로소 구원의 은혜, 은혜의 필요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복을 말씀하시기 이전에 우리의 영적 현 주소를 직면하게 하십니다. 철저하게 마주하게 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환상이지만 에스겔로 하여금 수많은 뼈를 보게 하셨고 자세히 관찰하게 하셨죠. 뼈들이 묻히지 않는 골짜기의 모습은 언약의 저주에 해당합니다. 아무도 묻어둘 자가 없을 정도로 황폐한 처절한 죽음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이 환상을 보는 에스겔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죽음의 공포와 강렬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 뼈들의 상태를 보며 아주 끔찍함을, 참담함을 마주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은 먼저 우리의 마른 뼈를 보게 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우리의 마른 뼈를 보길 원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른 뼈와 같은 우리의 모습은 어떤 것인가요? 나의 마른 뼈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에겐 이 마른 뼈와 같은 모습이 존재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것이죠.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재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와 같은 하나님 안에서 오랜 시간 노력해 봤지만 변하지 않는 현실, 다시 살아날 것 같지 않은 마른 뼈와 같은 모습이 있는 것이죠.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그 마른 뼈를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은 그곳부터, 거기서부터 시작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앞에 놓인 처절한 현실을 마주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할 때 우리 삶에, 우리 변하지 않는 현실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공포와 절망 가운데 마른 뼈를 살피던 에스겔에게 하나님은 곤란한 질문과 함께 회복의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생기가 전혀 없는 마른 뼈의 상태를 자세히 관찰한 에스겔에게 여호와께서 물으십니다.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에스겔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은 회복의 말씀을 주시기 전에 에스겔에게 먼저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여호와의 질문을 들은 에스겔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여호와의 질문은 에스겔에게 두 가지 생각을 불러 일으켰을 것입니다. 먼저는 그가 본 현실이었죠. 생명력이 아주 없는, 전혀 살아날 것 같지 않는 오래된 마른 뼈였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가 알았던, 믿고 있는 하나님, 에스겔이 경험한 여호와의 능력과 크심. 에스겔은 이 두 가지 생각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애매모호한 대답을 하는 거죠. 주께서 아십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나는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을 믿지만 나의 현실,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아니 실제로 이미 오랜 기간 변하지 않은 내가 처한 현실을 마주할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사실 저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부르신 곳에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세우고 섬기는 역할을 감당하면서도 시시때때로 변하지 않을 것 같은 내가 섬기는 영혼들의 모습과 나의 무능력함 속에서 여호와의 능력과 살아계심을 보지 못할 때가 수도 없이 너무 많은 것이죠. 그때마다 마른 뼈가 살아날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에 확신으로, 믿음으로 대답하지 못하는 저의 믿음 없음, 연약함을 마주하는 것이죠. 이때 하나님은 두 번의 대언을 명령하시는데요. 본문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에스겔이 여호와의 말씀을 대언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뼈들이 서로 맞춰지고 힘줄과 살이 붙고 가죽이 덮입니다. 그러나 아직 생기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은 자에게 불어넣어 살아나게 하라. 생기가 들어가자 이들은 엄청나게 큰 군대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반복해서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생기, 히브리어로 루아흐, 루아흐라는 단어입니다. 바람, 숨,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뜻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십 절에만 일곱 번 등장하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 십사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리라. 마른 뼈가 살아나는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회복의 두 가지 요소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과 생기를 대언하는 것, 곧 성령의 역사인 것이죠. 이 두 단계, 형체의 회복과 생기의 부여는 태초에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는 과정을 떠올려줍니다. 우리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빚으셨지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기 전에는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겉모습은 완전해 보였어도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사람은 본래 영적으로 죽은 상태인 것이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죄는 모든 인간에게 죽음을 가져왔다. 우리는 살았으나 죽은 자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죠. 그런 우리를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그 부활의 생명을 우리 안에 불어넣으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마른 뼈가 살아나는 것은 단순한 문제의 해결이나 상황과 환경이 나아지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사건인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십니다. 교회를 다니는 것과 복음으로 살아나는 것은 다릅니다. 겉으로는 힘줄과 가죽이 덮인 것 같아도 성령이 없으면 여전히 영적으로 죽은 상태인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자녀다. 이 성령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 복음은 우리를 단순히 겉모습만 멀쩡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속 사람까지 강건하게 하는, 속 사람이 살아나게 하는 능력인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이 함께할 때 우리 삶이 온전히 회복되는 것이죠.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만 우리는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마른 뼈의 비유를 해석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뼈들을 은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 속에서 완전히 끝났다고 느꼈습니다. 그들은 세 번씩이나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소망은 사라졌고 우리는 다 망했다, 멸절됐다 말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생각하는 무덤, 그 절망의 자리에서 그들을 일으켜 약속의 땅으로 돌려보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분명히 말씀하시죠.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에스겔 말씀을 통틀어 가장 많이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 말씀은 무려 일흔한 번이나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폭력적이고 끔찍한 심판을 내리신 후에도, 여호와의 구원을 선포한 후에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향한 언약에 따른 심판도, 심판 이후 구원과 회복도 그 목적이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 목적은요, 짧은 오늘 본문에서만 세 번 등장합니다. 육 절, 십삼 절, 십사 절. 육 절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대언하라 하시죠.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십삼 절에 구원을 약속하시죠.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십사 절에서 완전한 회복을 말씀하시며 그것을 이루신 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이 말씀을 들을 때 혹시 떠오르는 성경이 있으십니까? 이 말씀은 출애굽 과정을 우리에게 떠올리게 합니다. 고통 속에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낸 출애굽의 목적이 무엇이었죠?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이 말씀은 언약 백성의 상징인 이스라엘과 그리고 열방, 다시 말해 전 세계를 대표하는 바로왕과 애굽에게 출애굽의 모든 과정에서 빠짐없이 모세를 통해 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에스겔에서 똑같이 전해진 이 말씀을 칠십일 회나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을 분명하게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은 항상 그 구원 자체에만 있는 것이 아닌 여호와를 알리시는 것. 즉 하나님이 누구신지 구원받은 자들에게 나타내 보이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회복, 우리의 구원의 궁극적인 목적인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단순한 환경의 변화나 외적인 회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하나님을 알고 그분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회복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마른 뼈는 무엇인가요? 깨어진 관계, 멈춰버린 사명의 길, 무너진 소망, 죄와 상태, 상처로 굳어진 우리의 마음. 혹시 오랜 시간 변화가 없어 그냥 포기한 상태로 방치한 영역이 있으신가요? 그것을 살리실 수 있는 분은 오직 부활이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마른 뼈를 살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회복의 목적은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의 회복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회복된 이스라엘, 회복된 우리 성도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이 본문 이후 에스겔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에서는 곡과 마곡의 군대가 회복된 성도들을, 성도들을 침략해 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죠. 회복된 자들은 이제 엄청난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 남은 곡과 마곡, 즉 사단의 무리와 마지막 싸움을 싸우게 됩니다. 이것은 예수를 믿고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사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것이죠. 복음으로 살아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쟁을 싸워나가야 하는 것이죠. 이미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붙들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악의 무리들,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죠. 이 세상의 가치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향, 하늘의 부르심을 따라, 하늘의 소망을 따라 이 땅에서 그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십니다. 내게 마른 뼈를 가져오라. 내가 살리겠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오늘도 우리를 살리시는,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길 원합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앞에 반응하길 원합니다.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회복된 삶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회복의 부르심으로 초대하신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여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고 완성된 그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 나라의 완성을 위하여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